오늘은 탐색 차원에서 알자리가 있을 만한 대로. 수심층도 적당하고 이렇게 까진 데가 알자리인가? 조건은 다 좋은데 고기만 들어있으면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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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있어야지 니가. 와, 와, 야, 있을 것 같았어. 이제 막 알자리 잡나? 꼬리 흉터가 없어. 야, 야, 고맙다, 씨. 그래, 그래, 들어있어야지. 와, 오케이. 좀 희망이 생겼다, 이제. 사이즈는 살짝 겨우 넘어 보이네. 알자리로 생각하고 왔는데 꼬리에 흉터가 하나도 없어. 없진 않네. 이제 막 만드는 중인가 보네. 그래서 고맙다. 있다. 알자리 있다. 아, 쟤도 나 봤나? 나를 봤나 보다. 아, 아깝다. 확인하지 말고 일단 찔러볼걸. 일단 진입 전에 밥 확인하고 먹으면 어, 아까워. 나 오늘 잠 못 자 이러면? 이런 데로 숨었나?
아우, 봤어. 찍혔나 모르겠는데 짜치네. 어쩐지 입질이 짜치 같더라. 너 한 번 더 먹을래? 여긴 작년에 한번 와보고 봄에 오면 괜찮겠다 했던 자리인데 배스가 들어있을라. 저거 알짜리인가? 저기 지금 두 마리가 들어있는데 삼자 초반? 신경을 안 쓰네? 음, 음. 따라온다. 따라온다. 약 올려줘야 돼. 지금 부사호 상류 웅천천부터 싹 훑고 내려왔는데 여기서도 안 나오면 뭐 맨날 가던데 왔습니다. 낚시를 하면 할수록 패턴을 모르겠어. 어? 먹었어? 오케이. 오. 야, 한 마리 뽑았네. 보자, 꼬리 보자. 꼬리 좀 보자. 멀쩡하잖아. 알자리가 아니란 얘긴데. 하... 산란 언제 하려 그러는 거야? 아무튼 고맙다.